안녕하세요. 선인장이야기 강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식물은 알로에 디코토마입니다. 네, 이 아이가 알로에 디코토마인데요. 보통 우리가 알로에 하면 생각나는 모양은 이 모양이죠. 어렸을 때 가정에서 화상이나 이런 거에 대비한 상비약으로 하나씩 기르던 기억이 있는데요. 네, 요건 알로에, 그리고 알로에과지만 요 아이는 디코토마, 나무처럼 아주 크게 자라는 아이입니다. 자생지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나미비아 일대가 자생지이고요. 이 아이는 현지에서는 약 7m 이상 10m까지 아주 크게 자라나는 그런 나무라고 합니다. 지금 특징은 줄기 윗부분이 이 아래보다 좀 굵은데요. 자라면서 위 줄기가 굵어지다가 요 잎이 영양분을 줄기로 주면서 아래 줄기가 다시 굵어지는 그런 형태를 띠고요. 아래 이제 잎들은 지게 되는 그런 형태로 자라는 나무입니다. 위에 가지가 분지가 돼서 뻗어나가면 상당히 멋지지 않을까 싶은 그런 디코토마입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여기는 선인장이야기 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